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오랜만이네요 진짜. 피에르 뭘 했는지, 아니 저는 잘 알아요. 뭘 했는지. 그 ASMR 동영상을 진짜 열심히 만들고 많이 올려봤어요. 그 저 채널에서 pierreg asmr 저 채널에서 진짜 요즘 거의 매일 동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실은 매일매일 아 그럼 내일 쉬자, 너무 피곤해. 그런데 일어나면 아니 뭔가 자기 전에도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고 그 다음날 일어나면 바로 찍고 싶어서 요즘 항상 이런 식으로 살아요. <laughs> 그래서 예, 피에르의 한국말 채널에도 제 프랑스어 채널에도 동영상을 못 올리고 있어요. 한국말도 못 배우고 실은 다른 언어도 배우기 시작했었는데 중국어나 그런데 요즘 진짜 그 ASMR 동영상에만 집중하고 뭔가 요즘 중국어도 제대로 배우지 못하네요. 그 피고인도 볼 시간이 없었어요. 아무튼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것 말고 무엇을 만들면 꼭 욕을 먹을 테니까 신경을 쓰지 말아요. <laughs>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림을 그리면 예를 들면 아 제가 그림을 그렸어. 기분이 좋았어. 그렇게 완전 그 작품도 아닌데 그냥 그림을 그렸어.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오면 아 이게 뭐야, 푸아 못생겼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냥 그 나쁘게 말하려고 하지 않는데 그냥 말하는 것이지. 그런데 신경을 쓰면 아 그럼 앞으로 그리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좀 신경을 쓰면. 그런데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아 그래? 뭐 상관없어 뭐 네 생각 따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도 동영상을 만들면서 특히 그 ASMR 동영상 왠지 저는 아직 괜찮은데 그런데 사람들은 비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영상을 만들고 올리면 그 욕을 먹거나 사람들이 당신을 놀리거나 하니까 그것을 신경을 쓰면, 그것에 신경을 쓰면 계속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 말고도 예를 들면 유튜브 채널을 하려고 하면 꼭 당신의 얼굴이나 뭐 당신의 말투, 당신의 무엇이든 뭔가 욕할 것 같다, 사람이. 그냥 뭐 자기의 인생이 좀 부족한 점이 많아서 그 만족할 수 없는 삶을 사니까 이렇게 욕을 하지요. 저는 실은 뭔가 마음에 안 들면, 예를 들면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뭐 다음, 그냥 다른 동영상을 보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싫어요도 뭐 누르지 않고 그냥 다른 동영상을 보지. 저는 평생 이렇게 싫어요 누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럴 시간이 없어요. 사람을 싫어하는 시간? 이렇게 사람을 싫어하는 시간이 있으면 어떻게 살아? 아니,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인생이 언제 끝나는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왜 사람을 싫어할 시간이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뭔가 만들면 꼭 욕을 먹을 거라고 명심하기. 그래서 뭐 그냥 이런 일도 있으니까 아, 네. 아니면 뭐 유튜브 채널에서 오면 그냥 진짜 욕이면 뭐 삭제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람의 댓글을 숨길 수도 있고. 그동안 어떤 사람이, 아, 제가 그 ASMR 채널에서 그 쿠킹 요리했는데 그것은 그 비건 케이크, 그것은 그 채식, 완전 채식 케이크인데 그래서 어떤 사람이 fuck vegan 썼어요. 그래서 뭐 네, 뭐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댓글도 삭제하지 않았어요. 뭐 그래.
<laughs> 뭐 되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뭐 좀 그 자기의 의견을 잘 뭐 자세히 쓰거나 뭐 이렇게 하면 저도 그 댓글을 쓰겠지요. 그냥 얘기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냥 욕이면 특히 이런 fuck, fuck you. 어, 오케이, fuck you. Well, if you wish. 뭐 그냥 너무 유치해서 그냥 보면서 웃을 수밖에 없어요. 실은 저는 이제 그 이런 댓글을 보면 좀 욕하거나 놀리는 댓글? 그냥 웃음만 나와. 웃음만 나와요. 와, 진짜. 그 뭐야? 시간이 많네, 이런 사람. 이렇게 욕하는 시간이 왜 이렇게 많지? 자기의 인생에 해야 할 일이 없나? 예를 들면 엄마가 있는데 그러면 사람을 욕하기보다는 엄마를 도와주지, 아니면 아빠, 아니면 친구, 뭐 사람을 욕할 시간이 있다면 뭐 노숙자나 도와주지. 그냥 사람을 도와주지, 아니면 동물을 도와주지. 왜 사람을 욕하지? 신기하다, 사람들이. 아무튼 제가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뭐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말로 얘기하니까 기분이 좋고, 특히 저는 그 피에르의 한국말 채널에서 좀 전부터 계속 동영상을 만들고 올리고 싶었는데, 그런데 그냥 얘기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냥 아무 주제도 없이 그냥 아, 나는 오늘 케이크를 만들었어. 재미가 없잖아요. 뭐 물론 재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런데 저에게는 그냥 좀 더 글쎄 의미 있는 얘기 하고 싶었어요. 예. 뭐 이런 얘기였네요, 오늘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글쎄 의미가 있었어요. 의미가 있었나요? 근데 오늘은 진짜 날씨도 좋고 이제 봄이네요. 아, 좋네, 좋다. 저는 이런 작은 행복이 좋다. 아주 좋다. 작은 행복.
여러분도 오늘 즐거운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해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